치욕적 역전패, 중국 축구 또 굴욕 기록 남겼다. 사상 첫 월드컵 예선 사 연패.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이 이번에도 경질설에 휩싸였다. 중국은 십 일 호주 애들레이드에 위치한 애들레이드 오벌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미국 캐나다 멕시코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에서 호주에 일에서 삼으로 패배했다. 이번 경기에서도 중국은 지면서 삼 차 예선 삼 전 전패라는 굴욕적인 기록을 남겼다. 중국은 구월 A매치에서 이 연전에서 참패를 당했다. 일 차전 상대는 일본이었다. 말 그대로 압도적이었다. 중국은 일본에 영에서 칠로 대패했다. 일본은 전반에 두 골을 기록했다. 후반에 들어와 맹공을 퍼부었고 다섯 골을 몰아쳤다. 이 차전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중국은 상대의 자책골로 앞서 나갔고 사우디아라비아의 모하메드 칸노가 레드카드를 받으며 중국은 수적으로 유리해졌다. 하지만 하산 카데시에게 멀티골을 허용하며 일에서 이로 역전패 당했다. 중국은 승점 영 점 삼 패로 C조 최하위가 됐다. 월드컵 티켓이 많아졌지만 중국은 이번에도 월드컵에 참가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참가국이 사십팔 개국으로 늘어났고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에서 이 위까지는 월드컵 본선에 직행한다. 삼 위와 사 위는 플레이오프에 나간다. 지금의 성적이라면 중국이 월드컵에 진출하는 건 꿈같은 일이다. 그러면서 이반코비치 감독의 경질 여론이 다시 들끓었다. 중국 매체 시나스포츠는 이반코비치는 명성이 없으며 중국 축구협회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 비록 중국이 연패를 한 것이 팀의 한계라고 하더라도 이반코비치는 책임져야 한다 라고 전했다. 중국은 아시안컵에서 조별리그를 통과하지 못했다. 중국은 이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단 일 경기도 이기지 못했고 승점 이 점으로 삼 위로 조별리그를 마쳤다. 결국 알렉산다르 얀코비치 감독이 중국 대표팀을 떠났고 후임으로 이반코비치 감독이 왔다. 이반코비치 감독은 이란 대표팀, 오만 대표팀 등 아시아 국가의 대표팀을 이끈 경험이 있었고 산둥 루넝 사령탑을 맡아 중국 팬들에게도 익숙한 감독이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이반코비치 감독도 중국 대표팀을 바꿔놓지 못했다. 중국은 계속해서 최악의 경기력이 이어졌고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도 겨우 통과했다. 중국은 태국과 승점이 같았지만 상대 전적에서 앞서며 삼 차 예선에 진출했다. 삼 차 예선에서도 중국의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있다. 중국의 목표가 월드컵 진출이라면 빠르게 결단을 내려야 한다. 중국은 십오 일 홈에서 인도네시아와 맞붙는다. 인도네시아에마저도 승리하지 못하면 이반코비치 감독은 시월 A매치가 마지막 경기가 될 것이다.
이. 신태용호 인도네시아, 중국의 일 대 이 패배, 삼 차 예선 첫 승은 다음 기회로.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축구대표팀이 중국에 패하면서 이번에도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첫 승을 따내는데 실패했다. 인도네시아는 십오일 중국 칭다오 청소년 축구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C조 사 차전 원정 경기에서 중국에 일에서 이로 졌다. 삼 차 예선으로 사 경기를 치른 인도네시아는 삼 무 일 패로 이번에도 첫 승을 올리지 못했다. 공교롭게도 삼 연패로 고전하던 중국은 인도네시아를 잡으면서 사 경기 만에 승리를 챙겼다. 승리가 없는 인도네시아가 사 경기에서 쌓은 승점은 삼에 불과하다. 중국 일 승 삼 패 승점 삼, 과 C조에서 가장 적다. 다만 인도네시아 마이너스 일는 골 득실에서 중국 마이너스 구에 앞서 최하위는 면했다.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은 각조 일, 이 위가 본선에 직행한다. 삼, 사 위는 사 차 예선으로 향하고 오, 육 위는 탈락한다. 북중미 월드컵 본선행을 꿈꾸는 중국 대표팀은 삼 차 예선 들어 삼 경기를 내리 패해 분위기가 어두웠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와 C조 이 차전에서는 상대 퇴장으로 수적 우위를 얻었는데도 일에서 이로 져 자국 팬들의 날 선 비판을 받았다. 승리가 절실했던 중국은 이날 경기 시작 이십일 분 만에 선제골을 넣었다. 베람 압도엘리가 문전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오른 측면에서 넘어온 공을 발리슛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다. 기세가 오른 중국은 전반 사십사 분 또 한 번 득점했다. 장위닝이 후방에서 넘어온 침투 패스를 놓치지 않고 골키퍼와 일 대 일 상황에서 침착한 오른발 슈팅으로 이에서 영을 만들었다. 다급해진 인도네시아는 후반 들어 파상 공세를 폈다. 이날 전반과 후반을 통틀어 인도네시아가 공 점유율에서 칠십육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슈팅 수에서 십사에서 오로 압도할 정도로 막판까지 주도권을 놓치지 않고 중국의 골문을 두드렸다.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기울어진 전황을 끝내 뒤집지 못했다. 후반 사십일 분 톰 하예의 만회골이 나온 데 만족하면서 패배를 받아들여야 했다. 삼. 이라크전, 우려가 현실로, 킥오프 후에도 미처 들어오지 못한 관중들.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A매치를 개최하며 우려됐던 관중 입장 지연이 현실화됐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남자 축구대표팀은 십오일 오후 여덟 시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이라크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B조 사 차전을 치른다.
한국은 조 일 위, 승점 칠, 득실차 플러스 사, 이라크는 이 위, 승점 칠, 득실차 플러스 이에 위치해 있다. 이번 이라크전은 주로 월드컵 예선을 치르던 서울 월드컵 경기장 대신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펼쳐졌다. 잔디 문제를 해결할 사실상 유일한 대안이었다. 구월 A매치 팔레스타인과 홈경기에서 잔디 문제가 불거진 후 대한축구협회는 시월 A매치를 치를 경기장을 물색했고 비교적 온전한 잔디를 가진 용인미르 스타디움이 낙점됐다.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가장 우려된 건 접근성이었다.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과 달리 가장 가까운 경전철역이 도보로 십오 분가량 떨어져 있고 경기장 앞으로 향하는 버스의 수도 적었다. 도로 사정 역시 좋지 않아 축구협회는 경기장 주차장과 인근 도로변 주차를 전면 금지하고 경기장에서 조금 떨어진 주차장을 최대한 확보해 교통체증 해소를 도모했다. 교통체증은 일정 부분 해결했으나 관중들을 제때에 들여보내는 데에는 어려움을 겪었다. 축구협회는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경기장에 도착할 걸 권고했으나 화요일에 치러지는 경기 특성상 모두가 제 시간에 맞춰 오기는 어려웠다. 퇴근 시간과 겹쳐 원활하지 않았던 도로 흐름과 경기장 일부 게이트로 한정해 입장객을 받아들이는 게 겹치면서 킥오프 시간 이후에도 관중석 곳곳이 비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동쪽 관중석이 듬성듬성했다. 사. 상대팀 너무나 폭력적이다. 며 원정경기 포기한 리버풀 스타, 네이션스 조별 예선전 모리타니 원정 제외 요청 오른쪽 화살표 이집트 수용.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리버풀의 스트라이커 모하메드 살라. 현재 팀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살라는 네 골과 어시스트 네 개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다. 프리미어리그는 이번 주 중까지 A매치 휴식기를 갖고 있다. 살라는 이집트 국가대표 주장으로 활약하기 위해서 이집트로 날아가 팀에 합류했다. 이집트는 현재 아프리카 네이션스 조별 예선전을 치르고 있다. 이집트는 십이일 열린 C조 예선 모리타니전에서 이에서 영으로 승리했다. 홈에서 열린 경기에서 하산과 살라가 각각 한 골씩 터뜨렸다. 두 팀은 오는 십육일 모리타니의 홈구장에서 다시 맞대결한다. 그러나 이날 경기에는 이집트의 주장인 살라가 출전하지 않는다고 한다. 이미 살라는 경기를 포기하고 영국으로 돌아갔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영국 언론은 살라가 위험한 경기장과 폭력적인 상대팀에 대한 우려 때문에 영국으로 조기 귀국했다는 것이다.
십이일 열린 경기에서 승리한 후 살라는 강력하고 폭력적이라는 별명이 붙은 모리타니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협회에 전달했다. 이집트 축구협회가 살라의 대표팀 철수를 대신 밝혔다. 협회는 호삼 하산 감독이 이끄는 이집트 축구대표팀은 살라가 참석한 기술 스태프들의 회의에 따라 주장 살라를 다음 경기에서 휴식시키기로 합의했다. 고 발표했다. 이집트 축구협회의 발표에는 휴식이 이유였지만 살라의 결장은 모리타니의 경기장과 경기 스타일과 관련된 우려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 언론의 보도이다. 모리타니의 홈구장은 인조잔디 구장인데 경기장 규모가 팔천이백 석밖에 되지 않는다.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구장에서 열리는 경기에 대해서 이집트 하산 감독은 일 차전 홈경기전 모리타니에 대해서 폭력적이다 라고 비난했다. 하산 감독은 어떤 선수가 인조잔디에서 경기하지 않겠다고 하면 나는 응할 것이다 라고 말문을 연 뒤 모리타니 팀은 격렬하게 경기를 하고 폭력적이다. 살라가 구체적으로 요청한다면 이를 수용할 것이다 라고 밝혔다. 경기 후 가진 스태프 회의에서 하산 감독은 살라의 요청을 받아들인 것이다. 이집트는 조별 예선 삼 경기에서 삼 승을 거두며 승점 구 점을 따내 선두를 달리고 있다. C조에는 모리타니, 카보베르데, 보츠와나 등이 소속되어 있다. 한편 살라의 조기 귀국에 대해서 리버풀의 아르네 슬롯 감독은 살라가 이십일일 열리는 첼시와의 경기에 출전할 수 있을 만큼 컨디션이 좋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